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쌍용폭포 왔습니다. 아, 가만히 있자. 여기서, 아, 이게 지금 둘레길인데, 아, 잠깐만요. 이게 어디냐 가면은 쌍용계곡에서, 지금 해위치가 쌍용계곡인데, 어, 폭포까지 가려면은, 어, 이쪽으로, 어, 가야 되는 것 같은데, 한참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예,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자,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기 한번 보실까요? 이쪽을 기가 막힌 곳을 지금 저 다리를 다 건너왔어요. 아, 산이 절벽이 장난이 아니죠. 이 쌍용계곡이, 이 계곡이 해곡이 아주 물이 맑고 기가 막힙니다. 이게 저 유명해요. 쌍용계곡. 여기가 어디로 들어가냐면 저 경상북도 문경, 문경시로 들어가는데, 어, 여기가 농암, 농암 쪽입니다. 농암 쪽인데, 저 다리를 일단은 건너서 쭉 들어오면은 여기 이제 주차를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둘레길이 이어지는데, 이 산을 끼고 한 바퀴를 돌게 돼 있어요. 돌게 돼 있는데, 자, 가는 데까지 오늘은 너무 또 시간 관계상 가는 데까지 한번 좀 가보고 돌아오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자, 아, 예, 오늘 이제 여기 둘레길이 돌길인데, 예, 돌길로, 어, 돌길이에요. 돌려 가지고 잘 그려 있는데, 음, 얘는 빨리 가면 안 되고, 잘, 어, 발밑을 잘 보고 가야 됩니다. 어, 어, 하천을 끼고, 어, 둘레길이 이거 산을 끼고 쭉 올라가게 돼 있어요. 올라가게 돼 있는데, 자, 여기가 너무 이게 좋아요. 여름에 이제 비가 올 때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어, 계곡에 들어가면 안 되고, 여름에는. 그런데 비 안 올 때, 아, 이게, 이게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관광객들이, 예, 엄청나게 많이 와요.
어우, 다 돌이잖아요.
아, 이거 막, 산에서 이거 돌이 굴러 내려오는 거 이것도 조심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자, 그쪽으로 바로 옮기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딱 붙여 보시면 크고, 이런 돌 이런 게 큰 거 있고 그래요.
돌 굴러가는 게, 돌이 이제 산이 워낙 험해가지고, 이 돌 굴러오면 큰일 나요. 아, 큰일 나니까, 뭐 소리 잘 듣고 가야 됩니다. 돌이 이제 언제 어느 때 이제 겨울이 이제 지나고 이제, 아, 이거 봄이면 잘 녹으니까, 아, 녹았을 때 상당히 위험합니다.
근데 개천에 사이 하나
아, 저 소나무 하나가 개천 딱 있는 게 아주 축이죠. 예. 예. 가면서 보실게요. 아이고. 예, 지금, 아, 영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폭포가 나오는데, 그 폭포가, 아, 거기까지 가려면은 조금, 약간 시간이 좀 걸립니다. 아,
저기는 생겨서
아. 자, 보실까요? 아주 기가 막히죠? 예, 여기가 원래 정말 아름다워요. 이제 쌍룡계곡, 여기가 지금 쌍룡계곡입니다. 쌍룡계곡인데 이 계곡 자체가 너무 아름다워서, 아, 이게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와요. 여름이면은 장난이 아닙니다. 어. 예, 뭐 피라미도 많고 여러 가지가 많은데 여기는 여기 사람이 무척 많이 와요. 아, 여기 뭐 있네요. 수심이, 예, 깊은 데는 상당히 깊습니다. 수심이 고르지를 못해요. 여기가. 여기가 얕은 데는 뭐 상당히 얕고, 어, 깊은 데는 많이 깊어가지고 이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사고가 많이 일어나가지고, 어, 아이들이 예, 여름에는 예, 그 물이 너무 맑다 보니까 깊은지 모르고 이제 들어갔다가 이 사고가 많이 나요. 제일 사고가 많이 나는 곳이 여기인데, 야, 이제 보면 이 계곡 자체가, 아, 막 계곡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가.
이렇게
예. 계곡을, 이게 둘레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아, 계곡을 지금 제가 비추고 있습니다만, 아, 정말, 정말 아름다워요. 뭐, 정말 계곡이, 예, 다른 계곡 같지가 않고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물 내려가는 거 보면.
예. 자, 건너편으로 저 협곡을 쭉 보시겠습니다.
아, 아, 이어서 보실까요? 자, 보시죠. 아주 암반이 아주 죽여요. 자, 아유, 막, 아주 막 절경이 죽입니다. 아, 여기가, 이게 물소리가 많이 나죠? 예, 아주 막, 정말 찬란해요. 이 계곡이, 쌍룡계곡이 이래서 그 유명합니다. 여기가. 유명한 계곡인데, 아, 자, 보실까요? 예. 아, 좋아요. 아, 이게 바로 여기가 쌍룡계곡입니다. 이쪽에 이제 멋있는 곳으로 다른 데로 바로 옆으로 바로 이동해 가지고 어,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계곡이 보이십니까? 아, 이게 계곡 자체가, 아, 여기가 돌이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아, 아, 예. 너무 아름답고, 여기서 이제 저쪽을 이제 내려보는 게 모습이 죽이거든요. 아니요, 여기 환상적인데, 여기를 이쪽으로 가서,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탐방로인데, 여기가, 어, 둘레길 탐방로예요. 아, 이쪽을 보다, 예.
올라가셔야 돼요, 올라.
자, 이쪽에서 비춰드릴게요. 아이고, 여기가, 자, 계곡, 자, 계곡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어떻습니까? 아주 대단하지요? 예, 엄청납니다. 아, 수정처럼 맑고, 아, 대단해요, 여기는. 아, 아, 예, 협곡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아, 예. 아주 대단하지요? 아, 죽입니다.
아, 너무 환상적이에요. 하, 저, 한번 보실까요? 아, 물 자체가 여기가 보기는 수심이 약해 보이는데 엄청나게 깊어요, 이게. 이게 깊어가지고, 어, 안전사고가 많이 납니다.
여기 오세요.
많이 나니까.
여기 좋아요.
아, 예. 언제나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는. 자, 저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둘레길 이제 돌아서 여기 가다 보면은 이렇습니다. 아, 가만, 가만. 예. 이게 이제, 아, 여기가 이제 쌍룡계곡입니다. 아, 아, 여기는 그 문경 농암 쪽으로 내려오면은 그 계곡이, 예.
이쪽에 나무 없어요. 여기서는.
아, 죽이죠. 정말 아름다워요. 대단해요. 이 계곡이, 협곡이 또 그리고 여름에는 무섭습니다. 상당히 무서워요. 물이. 이 계곡이 얼마나 무섭냐 하면 순식간에 물이 상당히 불어나요.
여기
예. 아, 빠른 걸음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절벽이 많고 암반이 상당해요.
밑에 굴이네.
예. 예, 여기는 돼지 발자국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좀 위험해요. 근데 이제 계곡으로 이제 제가 잠시 이쪽으로 이제 방향을 틀어가지고 어, 좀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자, 보실까요? 아, 기가 막히죠. 자, 이쪽으로 올라가서 저 바위에 올라가 가지고 아, 밑을 보고 밑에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빨리 이쪽으로 가가지고 어, 음, 빨리 가서 하지마. 어, 어. 하지마. 무서워.
아, 이게 안 꺼졌어요.
아이고, 어, 아, 자, 보실까요? 아, 이렇습니다. 아, 죽이죠. 자, 여기서, 아, 자, 아, 막 고기도 있고, 피레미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이거 계곡이, 아, 쌍룡계곡 하면은 막 대단합니다. 아, 정말 무서워요. 자, 보실게요. 아, 대단하죠? 참, 엄청납니다. 어, 어마어마해요. 정말, 정말 아름답고, 정말 대단합니다. 아무래도 저 폭포 쪽으로, 폭포 방향 쪽으로 빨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폭포 방향 쪽에 가가지고 폭포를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됐어. 자, 쌍용 폭포로 어, 이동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제 어, 시간이 늦어가지고 빠른 걸음으로 가야 되지 않나 음, 싶습니다. 아, 아, 여기가 좀 가파라요. 어, 길을 좀 이제 어, 데크로 가파르게 이거 위험하게 해놨는데, 어, 계곡 쪽으로 어, 이동을 천천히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아이고, 얼마나 가파른지. 아이고, 폭포 있는데 이제 거진 다 왔습니다. 어, 아, 아이고, 아이고, 대단하죠. 예, 암벽이, 아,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 자, 계곡 쪽에서 이제 폭포 쪽으로 어, 이동을 했습니다. 아, 폭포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아, 이 고개가 아니고 이제 폭포 방향 쪽으로 아, 아무래도 부지런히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으네요. 아, 어, 어, 여기서 어떻게, 갈 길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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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폭포에 왔습니다. 어이구, 위에 이제 폭포 상부예요. 상부인데, 가면서, 아, 아무래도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폭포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아, 암벽이 너무 높아가지고, 예, 대단해요. 보듬 내려가지고, 어, 아, 쌍용폭포 왔습니다. 아, 기가 막히죠? 예. 예, 쌍용폭포에. 폭포에 내려왔어요. 아, 뭐, 물이 이제 흘러내리고, 아, 기가 막혀요. 아, 뭐, 이쪽에는 전체가 그, 암반이고, 아, 뭐, 보이지도 않아요. 얼마나 큰지. 자, 보실게요. 아, 아, 폭포 흘러내리는 겁니다. 자, 그쪽을 보세요. 아, 예. 아, 아, 여기 쌍용폭포예요. 자, 보실까요? 아, 폭포 죽이죠. 예. 대단해요. 이제 폭포에서, 아, 이쪽으로 벗어나가지고 계곡 쪽으로. 아, 이거 뭐, 폭포 옆에 주변에가 물이 여기저기서 막 나와요. 아, 저쪽에 암반이 막 무너질 것처럼 그렇게 돼 있어요. 아, 이쪽으로 와. 예. 예, 해가지고 저기 가서 사진 한 카트만 찍고 가야 돼. 아유, 아이고, 오이시오. 아이고. 어, 어.
여기서 어디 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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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쌍용계곡은 원체 뭐, 이거 아름답고, 협곡이, 어, 바위 자체가 거대해요. 거대하고, 그 사이로 이제 물이 흘러내려가는 게 대단합니다. 어, 여기, 저 위에는 여름에 같은 경우는 이제 관광객들이 많이 와요. 관광객들이 무척 많이 오는데, 오면은, 아, 여기 잘못 놀다 보면 수심이 고르지를 못해요. 큰일 납니다. 왜 함부로 알지 못하고 함부로 했다가는 굉장히 무서워요. 아, 깊은 데는 상당히 깊어요. 또 물이 차고 온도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함부로 물에 들어가서는 안 되고요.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계곡을 쭉 돌면서 천천히 비춰드릴 테니까, 아, 쭉 감상을 해 보시죠. 아유, 막 기가 막힙니다. 이 계곡 자체가 한상이에요, 한상. 아, 이런 계곡, 이런 계곡을 아마 찾기가 좀 힘듭니다. 아, 이 계곡이 이런 쌍용계곡처럼 이런 멋있는 계곡이 없어요. 아, 대단해요, 대단해. 아, 자, 그러면은 오늘은, 아, 시간도 또 늦고, 또 빨리 저, 이게, 이게 산이 깊어서 빨리 이제 또 이제 마치고 아무래도 귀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너무 산이 깊어가지고, 어, 빨리 어두워져요. 어두워지니까 그래서 이 시점에서 마치고, 어, 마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 저기는 이제 또 수심이 깊어가지고, 어, 깊습니다. 깊어가지고 안전구가 이제, 안전장구가 이제 돼 있네요. 돼 있는데, 자, 오늘은 쌍용계곡에서 잠시 들렸습니다. 쌍용계곡에 들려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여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거 없이 정말 보기가 환상이에요. 너무 아름다워요. 막 여기 누구라도 와가지고 와 보시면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음. 오늘 여기서 쌍용계곡에서 마치고 아무래도 여기서 이 시점에서 끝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좀 해주시고, 아, 저는 이제 아무래도 여기서 마치고 또 다른 여행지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유, 또 멋진 공원에 가가지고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저 나무가, 소나무가 기가 막히게 위에 딱 올라가 있는데, 여가 정말 보기 힘들어요. 나무 이제 큰, 아, 그 바위 위에 자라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또 내일은 또 다른 여행지에 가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할게요. 자, 그럼 내일 또 보입시다.